이번 미션은 스키어의 House Arrest 자택구금 파트2입니다. 체카나야 15 아파트 키가 필요합니다. 목표는 미션지 방문 후 탈출입니다. 파트 1과 같은 건물이 미션지입니다. 석상에서 파인우드 호텔 방향으로 올라가다 처음 나오는 삼거리에서 좌회전을 합니다. 첫 번째 건물을 지나고 두 번째 건물의 깨진 벽을 통해 내부로 들어갑니다. 문을 열고 왼쪽으로 가서 로비에 있는 깨벽을 통해 주방이 나올 때까지 쭉 갑니다. 주방문으로 나가서 오른편에 바로 보이는 갈색 문을 열어 계단을 타고 막힐 때까지 올라가서 문을 엽니다. 5번 철문 안에 있는 깨진 바닥으로 내려가서 문 밖 왼쪽의 개구멍으로 기어들어갑니다. 오른쪽 끝 문을 열고 목표 달성 확인 후 다시 개구멍으로 나와서 계단문을 breaching으로 열어 건물을 벗어나면 됩니다. 탈출하면 미션 완료.